터치다운 도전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하죠. 같이 하자. 제발 있어주세요. 누군가 있을 거야. 삼성짬뽕님? 됐어. 삼성짬뽕님일 것 같아 왠지 느낌이. 맞아, 삼성짬뽕님이셔. 자, 도둑이냐 이거냐 고민되지만 그래, 이걸로 하자. 방어하는 데는 오히려 이게 이게 나아. 이거는 너무 빨리 깨져서 그렇지. 체력이 좀 좋아야 돼. 얘는 좀 애매해. 얘는 애매해. 차라리 해골로 자이언트 해골이 터지면서 이득을 보면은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이길 확률이 높아지니까. 자, 시작합니다. 마지막 판. 페카? 아, 페카가 좀 애매하다. 정말 애매하구만, 페카. 방어할 때 좋겠다. 체력이 되고 공격력이 높으니까 방어할 때 한번 내가지고 깔끔하게 방어하는 거. 그렇지. 이런 자이언트 같은 얘들 페카로 막으면은 진짜 깔끔하게 막히겠네. 그렇지. 요런 방법이 있구만. 그렇지. 이쪽 이제 페카 자이언트 막고 요쪽을 막아야 되는데 요쪽을 어떻게 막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이언트 해골 하나로 이렇게 딱 막아주지. 이거 막아주면 깔끔하게 막을 수 있겠죠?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5가 안 돼, 5가 안 돼. 엘릭서가. 아, 5가 안 된다. 아, 이거. 아, 그냥 달려왔네. 제발 할 수 있어. 자, 일단은 가운데 도끼맨에 내가지고 상대방이 뭘 하든 일단은 이득을 취해. 그렇지. 이런 거 하나가 또 무섭단 말이죠. 자이언티야 지금 이게 있으니까 이걸로 막으면 되는데. 아, 저기 로켓 쏠걸. 로켓이 범위가 작으니 이게 자이언트 보느라 생각을 못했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침착하다. 아, 이거 뭐야? 와! 얘 어디 언제 왔어? 얘 언제 왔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안 돼, 침착해야 돼, 끝까지. 아, 이게 마지막 판인데, 이거를. 그렇지, 로켓. 아, 이 각을 노렸거든, 계속, 요가. 이 각을 노렸는데. 생각처럼 안 돼가지고. 아, 요쪽 분들이 잘하시네, 또. 잘 막으시네. 잘 막고 공격을 잘하시네.
어쩔 수 없겠네, 진짜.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아, 이놈의 호그라이더. 요걸 내가 막아야 되는데, 폭탄 타워가 다 공속만 주고 계시네, 요쪽 분들. 거의. 아, 이게 이렇게 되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야, 하나 정도는 주세요. 제발. 하나 정도는 얻어보자. 그렇지. 그렇지. 1점 얻었다. 아, 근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끝났다. 아, 아쉽다. 놀리네. 얄미워 죽겠다. 아, 한 판만 이기면 되는데. 아, 너무 아깝다. 아, 그래도 뭐 괜찮아요. 나와, 빨리! 지금 기분 안 좋아. 왜 와이파이를 못 잡아? 이거 컴퓨터야. 이거 컴퓨터로 하는데 왜 와이파이를 못 잡아? 여기서 녹화 끝내도록 할게요. 안 된다.